드라이빙을 하려니 굉장히 그렇군요. 일단 이 안전벨트부터 다 낯설게 느껴져. 아, 오른쪽에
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요. 근데 네 맘대로 해보세요.
<laughs> 네 맘대로. 그때 우회전을 더 많이 해서 그런가 왼쪽이 더 낯설게 느껴지네요.
이상하다. 왼쪽을 더 많이 했는데.
그랬다고?
어. 오른쪽 별 몇 바퀴 안 돌았었는데.
더 그때 더 열심히 돌았나 봐.
괜찮은데? 생각보다? 딴 데 가 달리기 하고 싶은데?
예? 엄마 아빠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. <laughs>
왜?
좋은 애가 운전대를 잡고 있잖아. 잠시만, 이거 의자가 왜 이렇게 뜨겁죠?
안 켜져 있어요, 히시. 그냥 긴장하신 거예요. 서서.
어디로 가요?
네가 가고 싶은데요.
저 가고 싶은 데가 없는데.
그냥 단지 이런 코너일 때, 자, 저 잡아주셔야죠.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아니, 지금 말고. <laughs> 브레이크를 자연스럽게.
오케이.
자연스럽게 잡아주셔야죠. 저 끝에 다다르고 있다라는 그 느낌에서 브레이크를 지금 이미 밟았어야. 아, 아니야, 여기는 <laughs> 중앙에 길이 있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저기 끝까지 가려면. 아,
4차선이잖아요. 그럼 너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.
오케이.
다시. 자, 여기서 이제 돌아봐야지. <laughs> 다른 차들이 오는 길이니까 이게 너가 너의 가상의 길을 만들어서는 안 돼. 깜빡이를 넣어줘야 돼요, 원래는.
아, 그렇지. 우리 그것도 연습했었지.
지금은 깜빡이가 불량일지언정 열심히 깜빡이를 켜봅시다.
어머, 이거 아닌데?
그건 아니야!
이거 왼쪽이지.
어어.
뭐라?
다시 한 번 더. 됐어? 오른쪽.
근데 얘 지금 불량 아닌데?
몰라? 다시 돌아왔네, 뭐야? 왜 저래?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.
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는 우리의 위로 올리는 게 깜빡이야. 아니, 오른쪽이었다. 아,
아, 다시 그렇게 하네요. 뭐지?
따따따따.
따따따따따따.
3일 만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?
나빠요, 지금.
죄송해요.
지금 나빴어요. 굉장히 나빴어요.
아, 네, 네.
<laughs> 집중하세요. 지금 다가오는 차가 있었으면 충돌이야.
지금 조금 빠른 것 같죠? 전체적으로?
너가 지금 좀 신났어.
그런 것 같아요.
정신 차려. 오늘 만약에 좀 잘하면 요 길에서 나가가지고 저쪽.
응. 아니에요.
왜? 아니, 지금 차가 없는데? 완전 일직선 길이잖아. 거기를 한번
근데 내가 차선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어.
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이게 닥치면 할 수 있어. 닥치면 다 하게 돼.
아, 무섭게.
그렇지, 스무스하게 돌아봐요. 어, 좋아. 아주 좋아요. 나쁘지 않아.
생각보다 좋은 애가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.
나쁘지 않아요. 오, good 브레이크. 오, 어려운 길이었어.
어허. 약간 위협적이거든. 그 차가 이렇게 머리가 퍽 나와 있으면 어쩌자는 거? 네가 먼저 나갈 거라는 거?
응.
약간 이런 싸우게 돼요.
저희 언니가 되게 싫어하는 거거든요. 뭐 어쩌겠다고.
뭐 나오게?
뭐.
<laughs>
조금 쉬었다 갑시다. 아, 막 신경을 막 곤두세웠더니 너무 힘들어요. 엉덩이 쥐날 것 같아. 그 와중에 막 템을 막 찼어.
템만 보면 뭐 운전 거의 한 40년,
10년, 10년이라고 했는데 40년이라니.
40년 정도. 처음 면허 따고 나서는 이런 거를 별로 끼고 싶지 않아.
그치, 약간 없어 보이잖아. 그렇지만 저는 루푸스 환자랍니다. 이렇게 덥노. 머리도.
안 더운데 나는? 자, 여기 너 다 가자.
저 오늘 되게 스무스한 드라이빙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자만은 금물이라 하였으니.
자만하는 순간 이제 너는
그쵸? 사고 나는 거예요.
사고 나는 거야.
어머, 이거 봐요.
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지? 지금 여기 대로에 서 있는데? 여러 가지 시그널이 있어. 내가 브레이크를 막 밟기 시작해. 그럼 뒤에도 긴장하겠지. 이놈이 꺾겠구나.
이놈이 꺾겠구나. 아, 그치. 내가 브레이크 밟는 게 뒤에서 보이지.
응. 아니면, 아, 경찰이 앞에 있나?
오오오오, 이건 안 돼.
쏘리.
방금 그거는 정말 reckless driving이었어.
우후.
쏘리.
내가 경찰이었으면은
바로 잡혔어.
벌금 벌금.
지금 약간 초보 레벨까지는 오셨어요.
듣고 있나 엄마 아빠?
그냥 아직까지 그냥 운전 경력이 없어서 뭐 그냥 그런 거구나.
응.
뭐 많이 몰아본 적이 없나 보네. 약간 요 정도? 그렇지만 운전면허가 뭐 있을 수도 있겠다.
어.
어. <laughs>
<laughs> 있을 수도 있겠다.
그 정도? 근데 이제 사고도 낼 수도 있겠다.
어.
사고 내도 이상하진 않겠다.
어.
예, 아직 미숙한 게 느껴지는. 그렇지만 뭐 면허를 못 줄 정도는 아니다.
이제 20 mile per hour 이상으로 밟아봐야 되는데.
그게 무섭다.
저기가 50이야.
아, 저 길이?
어, 저 길이 40에서 이제 50 되는 길이야. 거기서 이제 늦게 가면 이제 계속 빡빡해.
그 경찰이 경고도 준댔어.
아, 여기서 경고 안 줘.
늦게 가면.
맞아.
너무 늦게 가면 또 경고도 준대.
도로 나가볼까? 어때?
난 모르겠어.
아니, 아니야? 그래, 아니, 모르겠으면 하지 마.
나가도 돼?
근데 너가 한번 밟아보고 싶다. 근데 지금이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긴 한 게 차가 없어.
차가 없어.
저쪽에서 일로 오는 차가 없어. 근데 우리는 오른쪽으로 갈 거거든. 그러니까 저기서 차, 그건 내가 알려줄게.
근데 그럼 어디서 멈춰? 알았어. 가볼까?
고!
어, 옆에 차 지나가요.
괜찮아요.
<laughs>